안녕하세요. 서울부민병원 스포츠재활센터의 이동근입니다. 최근 스키나 스케이트 등 겨울 레저 스포츠를 즐기다 발목에 골절이 생기거나 인대가 손상돼 수술하신 분들이 계십니다. 이후 재활치료에 대해 많이 질문해 주시는데요. 빠르게 회복하고 난 뒤 언제부터 다시 레포츠를 즐길 수 있을까에 대해 물어보시기도 하십니다. 재활은 크게 초기, 중기, 말기로 나눌 수 있습니다. 초기, 중기에는 체중부하 적응 운동, 가동 범위와 근력 회복을 위한 재활을 진행합니다. 하지만 스포츠 복귀를 고려하시는 분이라면 말기에는 완전한 가동 범위와 근력, 그리고 플라이오메트릭이라는 다이나믹한 동작을 추가적으로 진행하셔야 합니다. 그 방법으로는 전문 장비를 통해 진행하시면 좋은데요. 발목 재활에 필요한 장비와 어떤 부분에 도움이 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발목 근육의 정확한 상태를 평가하기 위한 등속성 장비인 바이오덱스가 있습니다. 발목에 대한 절대적인 수치와 좌우측을 비교할 수 있는 상대적 수치가 있습니다. 양측 모두 일정한 각속도 내에서 근력을 평가하는 장비인 만큼 안전하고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습니다. 앉은 자세에서 장비를 부착하고 정해진 각속도 안에서 근력을 측정합니다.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시행합니다. 다음으로 양측 하지 균형을 측정할 수 있는 장비인 와이밸런스가 있습니다. 좌우측 하지에 대한 균형을 비교, 평가할 수 있습니다. 한 발로 올라서서 앞, 뒤 바깥, 뒤 안쪽 방향으로 거리를 측정합니다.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시행합니다. 갈릴레오라는 장비입니다. 전신에 걸쳐 고유수용성 자극과 함께 진동수에 따른 근이완, 근력 증진, 그리고 다양한 퍼포먼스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발판 위에 올라서서 무릎을 굽힌 상태로 진동을 줍니다. 체중을 앞쪽으로 딛고 뒤쪽으로 디디면서 발목에 대한 자극을 느껴줍니다. 그 다음은 스쿼트 동작입니다. 이때도 발목의 자극을 느끼면서 동작을 하면 됩니다. 공기압으로 저항을 줘서 다이나믹한 운동을 할 수 있는 카이저 장비가 있습니다. 발목은 신체 활동 중 유일하게 지면에 닿는 부위이기 때문에 지면 반발력을 생성해줘야 합니다. 특히 스포츠 활동 등 운동을 하게 되면 이 부분을 빼놓을 수 없는데요. 이러한 작용을 할 수 있게 도와주도 합니다. 공 위에 발을 올려놓고 장비를 부착합니다. 그리고 발을 눌러 공 위로 완전하게 섭니다. 이때 공을 누르는 힘인 지면 반발력을 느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와 같은 동작을 반복해 줍니다. 저희 서울부민병원은 발목 부상에 대한 수술 후 가동 범위, 근력 증진 등 단순 재활에서 그치는 것이 아닌 수술 전 건강했던 상태까지 최대한 회복할 수 있도록 전문 재활 장비를 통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장비를 보유한 병원은 서울부민병원이 유일하며 저희 병원에서 수술하신 환자뿐만 아니라 타 병원에서 수술을 받으신 분들도 저희 병원으로 오셔서 재활을 받고 계십니다. 액티비티한 활동을 수술 이전처럼 즐기고 싶다면 서울부민병원 스포츠재활센터에 오세요. 보다 체계적이고 전문적인 재활을 통해 안전하고 건강하게 스포츠 활동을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은 어떠셨나요? 더 많은 건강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서울부민병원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